내 생각을 말씀으로 변화받습니다. 교만한 마음, 가치관 모두 동조하지 않고 육에 속한 것 말씀 앞에 모두 다 베어내고 모두 새롭게 됐네. 순전한 떡 죄 없으신 무교병 예수님, 그의 성품 인격으로 옷을 입고 거룩한 의로움으로 사네. 항상 성령님을 존중해, 항상 성령님을 사랑해. 내 삶의 필요를 말하지 않고 주님 공급하심 감사해요. 거짓된 환경에 반응하지 않고 평안해 주신 말씀대로 사네. 주님 행하신 일 높여 찬양해. 믿음 안에서 이루신 사랑, 예수 이름 부를 때 늘 임재하는 주님의 크신 사랑, 어떤 죄가 없는 하늘의 온전한 어떤 통치와 영광으로 살아가네. 어떤 죄가 없는 하늘의 온전한 거룩한 통치와 영광으로 살아가네. 생각에 헤아림 없는 순복한 우리 주님께서 행하신 말씀을 전해 우리 위한 삶의 모든 축복 누리며 나누의 주님 감사해요. 역사하신 성령님 사랑해요. 믿음 안에서 다 이루신 사랑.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카리포스 미니스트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으로 나를 복음화시켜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땅 가운데서 죄를 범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쫓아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우리의 지정의가 아직도 말씀과 성령에 복종되지 않고 사단과 연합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놋뱀으로 십자가에서 들려 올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우리 자신을 주님의 피와 말씀의 물로 정결하게 씻고 거룩하게 유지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다시 은혜로라는 찬양으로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며 나를 복음화시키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사랑 갚을 수 없는 은혜, 그 구원의 기쁨과 주님 임재하심 어디로 갔나. 내 맘이 주인 되어 빼앗긴 내 눈과 맘 다 이루신 성령님을 내가 외면했네.
말씀으로 태어나 생명을 받음에도 듣기만 하였고 믿지를 않았네. 내가 주인 되어 믿음의 고백 대신 내 생각을 말해서 성벽이 무너졌네. 눈물로 나갑니다. 오 주님 나의 마음 말씀으로 정결케 잘못된 나의 마음 주께 회개합니다. 주가 주신 생명의 은혜를 감사하며 다시 영으로 무릎 꿇고 경배해요. 내가 믿었던 주님 여호와를 배반한다. 그럼에도 주님은 날 용서하셨네. 육신으로 오신 주 나의 신랑 예수와 죽고 다시 산 나는 영원히 당신 것이라. 나는 당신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당신 안에 완전합니다.
사랑으로 그 삶 살아갑니다.
아름다운
성전 세워갑니다. 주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삶, 크신 주의 사랑 감사합니다. 당신과 영원히 사랑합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반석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통일된 나라 되게 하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아버지 앞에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교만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돈을 쫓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우상숭배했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단과 연합되어 말씀에 반대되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날마다 말씀 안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오직 주님의 복음을 위한 삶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드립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